한 달에 뭐 삼천만 원을 번다. 원래 비슷할 때는 야 고마워, 야 잘 먹었어, 야 너밖에 없다 이렇게 하다가 <laughs> 많이 번다고 알리게 되면 아 밥맛 없어. 잘 됐으니까 주변에 베푸는 사람 참 좋은 거야. 안 됩니다. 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질문 올리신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는 내용인데요. 궁금한 게 있는데 최근 뜻하지 않게 적지 않은 돈을 벌고 있는데 일 년 가까이 돼갑니다. 이런 상황에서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고, 고민입니다. 이 수익이 일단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입장이어서 일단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꺼내진 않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마음 같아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좀 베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하는데 이 베푼다는 생각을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가령 밥이나 술을 사준다거나 하고 싶은데 이럴 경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다들 계속 지속해서 관계를 가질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 조심스럽고 고민입니다. 괜히 막 사준다고 하기에는 왜 갑자기 저러지 하고 생각할 것 같고 오히려 기분 나빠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괜한 걱정일까요? 이 질문을 정리를 해보면 본인이 이제 최근 한 일 년 전부터 잘 되고 있는데 본인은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좀 베풀고 싶은 거예요. 그쵸? 어떻게 보면 어, 영화나 드라마 이런 데서 나오는 내용일 수 있어요. 그쵸? 이상적이죠? 칭찬받을 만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. 어, 잘 됐으니까 주변에 베푸는 사람 참 좋은 거야. 안 됩니다. 네. 왜 그러냐면요. 지금 본인이 하는 일이 일 년 정도 잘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잘 될지 모른다고 했잖아요. 그쵸? 이게 일단 첫 번째, 제가 안 된다고 하는 이유 첫 번째고, 주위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른다는 거, 이게 두 번째예요. 그러니까 내가 지속적으로 잘 될 수 있다. 확실히 자리를 잡아서 이게 내가 뭐 앞으로 수십 년은 괜찮을 거다. 그러면 도와줘도 돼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일 년 됐는데 앞으로 언제까지 될지 모른다는 이 불안감이 있는 와중에 내가 좀 번 걸 가지고 베푼다? 어... 본인이 충분히 잘 되고 나서 베푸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지금 베푼다는 거는 내가 좀 잘 됐다고 해서 주위에 베푸는 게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 베푸는 거에 따라서 주위의 기대치들은 기대치가 점점 음, 생기고 또 기대치가 높아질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는 나중에는 오히려 좋은 얘기 듣기가 힘들어요. 제가 주변에서 이제 상황들을 보면 이렇거든요. 본인이 돈 잘 벌어요. 잘 벌어서 이제 주변 사람보다 더 가까운 가족들을 돕기 시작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돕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근데 본인이 어느 정도 벌었을 때 그걸 이제 돕기 시작했는데 본인 소득이 안 되면 주위에서 요구는 있지만 본인이 못 도와주는 상황이에요. 그럼 마음이 불편해요.
내가 지금 도와줘야 도움이 되고 향후에 도와주면 도움이 안 되고 이게 아니라 충분히 내가 현금 흐름을 만들고 나서 도와주면 지금은 도와주는 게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충분한 현금 흐름이 있고 나서는 그 도와주는 게 지속적으로 꾸준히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. 후자가 훨씬 나아요. 좀 도와주다가 끊기면 원망받을 뿐이에요. 그리고 도움이라는 거는 금전적으로 베푸는 게 도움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 뭐 이거 뻔한 얘기인데 고기를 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 아시죠? 뭔 말인지? 그러니까 내가 잘 됐다면 그 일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참여해주거나 뭐 본인이 뭔가 가르쳐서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게 진짜 도움이지, 돈을 얼마 주거나 내가 뭐 맛있는 거 사주거나 아니면 뭐 물건을 주거나 이거는 일회성 도움이고 그 도움은 사실은 지속적으로 도움이라고 느끼기가 힘들거든요. 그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완전히 완벽하게 딱 설 때까지는 지금 그런 도움을 준다는 거는 좀 이르고, 그리고 지금 본인이 어느 정도 된다는 거를 주위에 어, 알리면 어, 좋을 건 없을 거예요. 겉으로는 좋아, 좋아할 수 있겠지만 좀 시간 지나거나 하면 그 시간이 뭐 육 개월 일 년도 아니에요. 얼마 안 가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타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알리지 말고 본인이 충분히 잘 되고 나서, 그 충분히라는 거는 본인이 생활할 거 다 그 생활할 수 있는 자금, 그리고 플러스 내가 얼마 도와줘야 되겠다 월, 그러면 그 금액이 내가 일하지 않고도 들어올 수 있는 수준이 되고 나서 도와줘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질문 있습니까?
그럼요. 경험이 있으신 건가요? 아니면 어떤 어, 판 근거에 의해서 얘기해 주신 건지.
지금 이 얘기를 한 거?
네.
주변에서 보기도 했고 나도 겪어봤어.
아, 그 관계인가요?
주변 얘기부터 먼저 하면, 주변에서 이제 어떤 친구가 돈을 잘 벌었어.
네.
돈을 잘 벌어서 이제 부모, 그러니까 그, 그 친구가 이십 대 때 부모님 그래도 한창 일할, 일할 때였는데 부모님한테 이제 용돈을 주면서 좀 많아지게 되니까 부모님이 이제 일을 안 하시게 됐어.
네. 와.
일을 하실 수 있는 나이이고 여건이었는데도 일을 안 하고 쉬시면서 이제 자녀가 벌어온 돈으로 생활하려고 하는 상황이 됐지.
아,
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을 이 친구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, 계속.
아,
그리고 자기가 이제 돈을 모으지 못하는 상황. 지금도 부모님 도와주고 있어. 한 달에 오백만 원씩.
아. 계속 해야 된다라는 그런 그 부담감이라고 그럴까요?
당연히 있지.
상당할 것 같은데.
당연하지. 본인이 가장이 된 거지. 자초한 거야. 근데 그런 친구들일수록 이제 뭐랄까? 효심이 있어. 근데 본인들 상황이 해결이 안 돼.
그리고 절대 본인이, 이분 같은 경우 본인이 잘 되는 거 수준이나 기대, 그 자기의 소득 수준을 주위에 절대 알리면 안 돼.
네버.
어, 그걸 이제 알리면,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삼천만 원을 번다. 근데 얘한테 십만 원어치 밥을 샀다.
네.
생색이 안 나. 고맙게 생각 안 해. 야, 너 한 달에 삼천만 원 벌면서 뭐, 야, 백만 원어치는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을 하게 돼. 안 할 것 같지? 해. 해. 오만 원, 십만 원 쓰는 거를 우습게 생각해. 그러면 이 사람의, 이 사람이 오만 원, 십만 원이랑 내 오만 원, 십만 원이랑 가치가 다르냐? 가치는 같아. 물론 이 사람이 돈을 더 버니까 이 사람이 오만 원, 십만 원 쓰는 게 이 사람이 오만 원, 십만 원, 뭐 십만 원 쓰는 것보다 좀 더 편안하게 쓸 수는 있겠지.
네.
그렇지만 돈의 가치라는 건 같단 말이야.
음.
그리고 돈의 가치라는 건 나를 기준으로 해야지 상대방의 돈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 거야.
음.
왜 그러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어? 나한테 십만 원이 저 사람은 돈 많으니까 쟤는 백만 원처럼 느껴지겠지? 그럼 내가 십만 원짜리 사주면 쟤는 백만 원치 사줘야지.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돈을 쓰는 사람도 기분이 나빠. 그리고 이제 돈이 어느 정도 벌린다는 얘기를 알게 되면 원래는 농담으로 주고받던 얘기도 기분이 나빠해.
그,
어, 이건 내가 살게 하는데, 아, 생색내네 이 새끼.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.
맞아요.
원래 비슷할 때는 야, 고마워, 야, 잘 먹었어, 야, 너밖에 없다, 이렇게 하다가 많이 번다고 알게 되면 아, 밥맛 없어. 뭐, 어.
변했어.
아, 뭐 그게 그렇게 말하고 낼 일이야? 그냥 몰래 내고 가면 되지? 이렇게 된다고. 그러니까 그 부분, 그러니까 본인의 그 상황을 주변에 알리면 주변의 기대치도 켜지고 본인의 그 순수했던 의도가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고, 그리고 그 의도대로 하, 했을 때 처음에는 만에 하나 받아들여진다고 하더라도 나의 상황을 다 알고 나면은 실망하고 오히려 더 뭔가 기대를 하고, 그래서 본인도 상대방에게 실망하고 그 상대방들도 본인한테 실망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절대 알리면 안 돼. 알리거나 뭐 티가 나게 베풀거나 하면 안 돼.
음.
뭐 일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쪽으로 한다던가 뭐 그러면 몰라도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거는 본인 생각은 순수한 의도지만 주위에서 받아들일 때는 뭐 돈 좀 벌었다고 해서 이게 생색내냐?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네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쓰시면 짧은 건 댓글로, 긴 건 영상으로 제가 답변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제대로 모르면서 이러니 저러니, 아 누가 뭐라고 하던데 이렇게 그냥 카더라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, 제대로 모른단 말이야, 문제를. 장사꾼이라고 볼 수 있겠지.